네, 와이씨가 만 칠 포인트 정도로 낙폭 가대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팔월 첫째 날부터 음봉형 캔들이 나와주면서 조정이 좀 발생해주고 있고요. 팔월 이일 금요일자 지금 십자가 모습의 캔들이 나왔습니다. 유월경에는 고점을 한번 찍어주고 만 오천 원대 부근까지 뭐 위협을 줬었죠. 그리고 등락폭을 키워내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나올 것 같다가 다시 한번 힘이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이 삼성전자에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소부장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 이 와이씨 종목이 현재 이제 삼성전자가 낙폭이 좀 나와주면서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느 정도 이제 커플링되는 현상이 있고요. 일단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 테스터 장비주 같은 경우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이 삼성전자와 커플링되는 현상이 좀 시장에 좀 반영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나라 일, 이 위 기업이고요. 이 반도체 장비주들이 등락폭을 좀 키워낼 때마다 이 메인 종목들의 등락폭도 함께 봐야 되는 부분인데, 일단 와이씨 종목은 on-device 에이아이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올해 상반기 내내 상승 랠리를 크게 만들어냈고요. 어, 전년도 십이월부터 대시세가 나왔었죠. 이후에 한 차례 조정을 주고요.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느 정도 힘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숨 고르기를 하는 구간대고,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매수 관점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셔도 무방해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동안 주가가 강한 상승 랠리를 만들었고 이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안 줬죠. 이때처럼 이 매수할 기회를 이제 만들어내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만 육천 원대 부분까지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촬영 시간이 팔월 이일 오전 열 시 약 삼십 분경이에요. 자, 오늘 종가 마감했을 때 이 만 육천육백 원 부근에 종가 마감이 들, 들어갈 거고요. 이 다음 주 중에 한 만 오천 원대 부근에 한번 조정이 발생해 준다면 그동안 진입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제 매수 관점으로 한번 진입해 볼 만하고, 아직까지 손절매할 라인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손절매 하려면 자, 여기 라인대를 깨야 되거든요. 여기 라인대를 깨고 내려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깨진 않았어요. 저점 부분까지는 미치지 못하는 조정이기 때문에 여전히 추세 라인은 이제 반등으로 이어지고 있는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고요. 현재 외국인이 다시 한번 물량을 좀 담아주고 있습니다. 이 투자 경고 딱지가 붙었는데도 불구하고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투경이 붙었을 때는 아무래도 위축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증거금 백 퍼센트로 거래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먼저 이제 매도 물량을 좀 던져주고요. 일부 개인들도 털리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털릴 게 아니죠. 털릴 게 아니라 좀 안심하시고 좀 보유하시고요. 좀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와이씨의 이제 대응 방안과 와이씨를 가지고 계신 이제 주주님들을 위한 대응 브리핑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네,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샀을 때 오르겠지, 오를 거야 하다가 주가가 떨어진 적들 한 번씩 있으실 겁니다. 자, 결국엔 자, 대응 전략이 중요한데요.
가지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좀 고민이 되시거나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참고사항이 필요한 경우에 종목명 딱 기재해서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의 보고서 문자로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와 상승 패턴의 분석집도 같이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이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하실 때 참고할 수 있는 분석집입니다. 자, 백 개가 넘는 기술적 지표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위에 보신 번호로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휴대폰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종목 진단이 필요하시면 종목명 남겨주시고 추천 종목이 필요할 경우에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응 자료는 긴급 대응 전략으로 피피티 파일로 발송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종목명 딱 기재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 목표가 남겨드리고요. 세력들의 매집 구간을 포착해서 시나리오별 매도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결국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강세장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주도 테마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종목이고요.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매집을 끝낸 세력 종목입니다. 매수가, 목표가, 보유기간, 상승 근거까지 간단하게 요약해서 문자로 직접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신 동일한 번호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무료 추천 종목 부담 없이 발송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확인해 보시고 한 주라도 매매해 보시거나 아니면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으셔도 됩니다. 실제로 수익이 나는 건지 주가가 움직이는 걸 보고 그 다음에 후속 종목을 잡아보셔도 늦지 않고요. 올 상반기, 전년도 하반기에도 이 폭등 종목들을 여러 개 보내드렸습니다. 이후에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전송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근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다섯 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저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팔십구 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티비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사월 이십사일 황금주 분석티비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사월 이십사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사월 이십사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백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와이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사백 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여섯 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세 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십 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